삼십사 번 같은 경우는 일단 그 그림을 정확히 이해하는 것도 맞지만 그림보다는 언제 거리가 최소가 될까라는 걸 이해하는 게 더 좋아요. 언제 거리가 최소가 될까? 그래서 우리가 거리의 최소다 그러면 항상 수직선일 때가 거리가 최소가 된다는 거를 좀 인식을 하고 있으면 좀 좋겠습니다. 그래서 y는 x분의 사 그래프 위를 움직이는 점 P와 y는 빼기 x 플러스 이니까 y절편, x절편이 둘 다 이인 요런 직선이 되겠고, 그래서 요게 y는 빼기 x 플러스 이가 되는데 이걸 위를 움직이는 점 Q에 대해서 피큐의 중점, 그러니까 오, 여기 첫 번째로 여기에 있는 어떤 점이 하나가 있는 거고 P라는 점이 있고 여기 위에 어떤 하나의 또 다른 Q라는 점이 있을 때 요 피큐의 중점, 요 피큐의 중점들을 우리가 M이라고 한대요. 그러니까 내가 뭐 이렇게 잡아서 여기가 P고 여기가 Q일 때 여기가 중점 M일 수도 있는 거고 어, 어디를 잡아도 M의 값을 중간중간에 찾아낼 수 있다 이건데, 이 문제에서 영 빼기 사와 사이의 거리의 최소라 그랬으니까 영 빼기 사가 여기 어딘가에 이렇게 영 빼기 사가 있을 텐데 여기서부터 요 M까지의 거리의 최소값을 구하라 그랬는데 M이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이 직선 y는 빼기 x 플러스 이와 a 영 빼기 사 사이의 거리는 제일 짧을 때가 이거예요. 제일 짧을 때가 이렇게 수직으로 갈 때인데 그 다음에 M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모르겠지만 M이 어딘가 위치해 있을 때 요 거리가 제일 짧을 때를 찾아야 되는데 이 거리가 제일 짧을 때가 언제냐면은 이 직선과 곡선 사이의 길이가 제일 짧을 때를 찾아야 되는 거니까 직선과 곡선 사이의 최소값을 찾을 거예요. 곡선과 직선 사이의 최소값은 이 y는 빼기 x 플러스 이가 요렇게 접할 때, 접할 때까지의 거리가 최소가 될 건데 그 접할 때가 언젠지는 찾아봐야 되겠네. 어, 접할 때가 언젠지는 찾아봐야 되는데 이 접할 때가 언젠지보다 어, 여기서, 여기서 요 곡선까지, 요 곡선까지 요 거리의 최소값을 우리는 구할 수 있는데 요 직, 곡선까지의 거리의 최소값에서 요 파란색 직선까지의 최소값을 빼면은 요 사이의 길이의 최소값을 구할 수 있어요. 요 사이의 길이의 최소값. 그럼 요 사이의 길이의 최소값이 있을 때 요 중간 M이 여기 어딘가를 지나는 M 값을 찾아낼 수가 있는데 요 직선에서부터 요 M까지의 거리, 요게 제일 짧은 거리가 될 거다. 그러니까 여기도 어딘가에 그 거리랑 똑같은 점이 있을 수 있다. 요거보다 짧아질 수는 없으니까. 왜냐면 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제일 짧으니까. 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제일 짧으니까 요 거리가 어느 부분에서 분명히 M으로 표시가 될 수 있는 저, 지점이 있을 텐데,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렇게 해갖고 여기가 여기가 P고 여기가 Q여서 요 가운데 점을 이렇게 찾아낼 수도 있겠죠. 그래서 우리는 요 길이를 구할 거예요. 요 길이. 요 길이와 요 길이를 합해서 요 길이, 요 길이를 구할 거예요. 요 길이. 요 길이를 구하려고 해보자. 그래서 요 점이 우리가 찾는 M까지의 거리가 되는데 M'이라고 합시다. 요까지의 거리를 구해보자. 그래서 제일 먼저 구하는 게 요 O에서 P까지의 거리의 최소값을 구한 다음에 그 다음에 요 O에서 요 직선까지의 최소값을 뺄 거예요. 그러면은 요 길이가 나오니까 요 길이의 두 배를 하자. 그래서 제일 첫 번째로 오피의 최소값을 구하자. 그 오피의 최소값은 두 가지로 구할 수 있었었는데 뭐 산술기하를 써도 됐었고 그 다음에 점근선의 교점을 지나면서 기울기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인 직선과 만나는 점을 이용해도 됐었는데 직선과 만나는 점을 이용하는 게 훨씬 빨랐었어요. 그래서 뭐 y는 x와 교점을 구해라. 그래서 x제곱은 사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인데 지금 일 사분면이니까 이가 되니까 p는 이 이일 때가 오피에서 제일 짧다. 그래서 오피는 이 루트 이 이렇게 찾아낼 수가 있겠고, 그 다음에 오디, 오디의 길이를 구하면 오디의 길이는 오디의 길이, 오디의 길이는 여기가 아까 이였고 여기도 이니까 요 점은 중점 일 콤마 일이 되겠죠. 그래서 오디의 길이는 루트 이. 그래서 우리가 찾는 디엠 프라임의 길이는 디피의 길이가 이 루트 이 빼기 루트 이니까 디피가 루트 이니까 우리가 찾는 디엠 프라임은 이분의 루트 이다. 이렇게 찾아낼 수가 있겠고, 그 다음에 요 A에서, A에서 요 직선까지의 거리의 최소값은 여기를 이라고 하면은 에이이의 최소값, 에이이의 최소값은 직선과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되니까 직선은 y는 빼기 x 플러스 이, 그러니까 x 플러스 y 빼기 이는 영과 a 영, 빼기 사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. 그래서 루트 이분의 요거 여기다 대입, 빼기 사 빼기 이, 그래서 루트 이분의 육이니까 삼 루트 이다. 그래서 우리가 찾는 거리의 최소값은 삼 루트 이 더하기 이분의 루트 이, 그래서 이분의 칠 루트 이다 라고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.